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시민천문대의 한성규입니다. 10월 24일은 대전시민천문대의 별음악회가 1200회 되는 날입니다. 별음악회가 지난 2002년 3월 2일부터 시작해서 벌써 20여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출연진만 1000여 팀이 넘고 어린이 출연진으로 참여해서 이제 자녀와 함께 천문대에 방문하기도 합니다. 어렵게 이렇게 많은 역사와 추억을 만들어주신 우리 심훈 감독님과 그동안 출연해주신 출연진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의사랑 음사랑의 성악 연주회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한 가지 하겠습니다. 10월 29일부터 11월 1일까지 4일간 별축제를 개최합니다. 행사 내용 중 과학체험 분수와 온라인 사생대회는 참여 신청이 마감되었습니다. 그런데 과학특강은 아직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과학특강도 신청은 마감이 되어 성공적인 온라인 별축제가 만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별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김보애입니다. 제가 부를 곡은 김효근 작시 작곡의 첫사랑입니다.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애타는 시간이여 나 홀로 저민다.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여 내 마음 알릴세라 눈빛 돌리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여 나 홀로 벅차다. 내 영혼이여 간절히 기도해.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해. 언제나 그대에게 내 마음 전할래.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 그 마음 열리던 순간이여, 떨리는 내 입술에 꿈을 담았네. 그토록 짧았던 시간이여, 영원히 멈추라. 내 영혼이여 즐거이 노래해. 온 세상이여 우리를 축복해. 내 마음 빛이 되어 그대를 비추라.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 첫사랑.
안녕하세요. 테너 오인종입니다. 제가 이번에 부를 곡은 심웅문 작시, 정혜련 작곡의 별을 캐는 밤입니다. 답답하고 지루한 요즘 밤, 오늘 저와 함께 별을 캐러 가보실까요? 오늘 같은 밤에는 호미 하나 들고서 저 하늘의 별밭으로 가 점점 이 성근 별들을 캐어 불 꺼진 그대의 창 밝혀주고 싶어라. 초저녁 나의 별을 가운데 놓고 은하수 많은 별로 안개 꽃다발 만들어 만들어. 내 그대의 창에 기대어 놓으리라. 창이 환해지거든 그대 내가 온 줄 아시라. 초저녁 나의 별을 가운데 놓고 은하수 많은 별로 안개 꽃다발 만들어 만들어. 내 그대의 창에 기대어 놓으리라. 창이 환해지거든 그대 내가 온 줄 아시라.
내가 온 줄 아시라.
네, 지금까지 굉장히 멋있는 음악과 그리고 천문우주 과학에 관한 영상을 함께 하셨습니다. 1부 음악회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2부 별자리 설명, 오늘 밤에 떠있는 별자리들 그리고 관측 대상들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있는 이 하늘이 오늘 밤 8시경에 볼 수 있는 하늘인데요. 지금 이쪽이 남쪽 하늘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뭔가 굉장히 밝은 것이 있죠. 요것이 바로 달입니다. 요 달, 그리고 어제는 달 바라보고 오른쪽에 조금 밝은 거, 굉장히 밝은 거가 길쭉한 삼각형으로 돼 있었죠. 그것이 바로 오늘은 좀 멀리 있습니다. 어제는 달이 요쯤에 있었는데 오늘은 좀 멀리 있고요. 바로 요것이 토성, 그리고 요것이 목성입니다. 자, 요 두 개의 관측 대상은요, 저희 천문대에 오셔서 저희가 1단계로 격하되긴 했습니다만 회당 10명씩 예약을 받아서 지금 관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오셔서 요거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한 8시, 9시경이 되면 머리 위쪽 굉장히 높은 곳에 정말 밝고 붉은 별이 하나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것이에요. 요게 바로 화성인데요. 자, 어떻게 보이나 한번 가볼까요? 자, 화성으로 가봅니다. 야, 굉장히 멋있죠. 요 화성 같은 경우에는 천체망원경으로 보면 보통 요렇게 보이는 걸로 많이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하고 오세요. 대부분 이런 화성 사진들은 우주에서 그 천체망원경들이 테스트를 위해서 촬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중요한 미션이 있을 때 또는 여기에 탐사선이 가서 촬영을 했을 때 이 정도 고해상도가 나오고요. 지상에서는 대기의 움직임이라든가 그날그날 날씨의 상황에 따라서 잘 보일 때도 있지만 솔직히는 좀 요렇게 보인다고 할까요? 약간 요런 느낌. 여러분 잘 뭔가 긴가민가 하죠? 뭔가 좀 붉긴 한데 약간 어두운 데도 있고 조금 붉고 밝은 데도 있고 뭐 이런 느낌이죠. 예, 실제 관측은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고요. 요것을 저희가 그 카메라로 많이 찍어서 합성을 하면 굉장히 선명한 한 요 정도까지의 화성까지도 저희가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아마추어 천문가들이 웹캠이라든가 행성 카메라 이런 것들로 촬영을 하게 되죠. 자, 오늘 설명드릴 거는요, 이렇게 관측 대상뿐만이 아니라 별자리들도 몇 개 말씀을 드릴 건데요.
8시경의 머리 위쪽에 보면 오늘 날씨 괜찮아요. 아파트 단지 사이에서도 요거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커다란 사각형이 보입니다. 어느 정도로 크냐면요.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양쪽으로 쫙 펴게 되면 엄지손가락 끝에서 검지손가락, 그러니까 새끼손가락 끝에까지 요것을 손을 앞으로 쭉 뻗고 펴게 되면 그게 한 20도 정도 시야각, 그러니까 눈으로부터 20도 정도 공간을 보게 되는데 그거보다 큽니다. 요 사각형이 페가수스의 몸뚱아리예요. 요게 페가수스의 몸뚱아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요별은 잘 안 보여요. 요별까지 요렇게 마치 누워있는 기역자 같은 그런 느낌의 요것이 페가수스의 머리 부분, 그리고 여기로부터 해서 요쪽이 다리가 되는데요. 이 별자리 모양 찾기는 저희처럼 많이 훈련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직접 찾기는 어렵겠지만 일단 사각형을 찾았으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가수스가 뒤집어져 있다. 그러니까 등이 우리가 생각하는 지상을 향해 있고 배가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페가수스를 찾으셨으면요. 왼쪽으로 머리를 조금 더 돌리시면 대략 한 손바닥 한 두 뼘 정도 가시면 북쪽 하늘이 되는데요. 거기에 굉장히 익숙한 여러분한테 익숙한 5개의 별, W자 모양의 5개의 별이 있을 거예요. 요것이 바로 카시오페아라는 별자리입니다. 요것은 이제 북극성을 찾기로도 굉장히 유명한 별들이기도 하고요. 다른 별자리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아까 요 사각형으로부터 해서 요 그 W자 모양 요렇게 해가지고 삼각형 아래쪽으로 요 방향 근처에 요 사각형을 이루는 것과 밝기가 비슷한 2개, 3개, 4개의 별이 이렇게 나란히 있어요. 요것이 바로 안드로메다입니다. 안드로메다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그 엄마죠. 카시오페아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요 별은 보였다 안 보였다 하고요. 요 별도 약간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요 별까지는 보이는데 요 네 번째 별을 찾고 위아래로 살짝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주변에서 오는 빛을 손바닥으로 가리시는 게 좋아요. 시옷자 모양, 우리나라 한글의 시옷자 모양을 이루고 있는 별들이 있어요. 요것이 바로 안드로메다 공주를 구한 페르세우스입니다. 이렇게 가을철 별자리들이 하늘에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페가수스 아래쪽에 화성이 있으며 오늘은 저쪽 오른쪽 8시경에 이렇게 달과 목성, 토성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별자리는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잘 보이시나요? 조금 잘 보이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페가수스 보이시죠? 카시오페아. 그리고 화성은요, 오늘 물고기 자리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페르세우스, 카시오페아까지. 자, 오늘 가을철 별자리는 이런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었어요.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별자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저희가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여기서 20분 넘게 설명할 것들을 음악회를 통해서 이렇게 짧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좀 많이 아쉽지만 언젠가 여기도 개방이 되겠죠? 그때 또 만나서 좀 더 많은 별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3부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장세연입니다. 민들레 홀씨 바람에 실어, 김성숙 씨, 최영석 작곡. 길소비 외롭게 빛 하얀 민들레 얼마나 기다리다 꽃이 되었나. 실바람 불어 땅에 떨어져도 살포시 피어나는 하얀 민들레 손가락 하나를 가슴에 담아봤나. 민들레 물새바람 실어 그대에게로. 불소비 수줍게 빛 하얀 민들레 얼마나 기다리다 꽃이 되었나. 비바람 불어와 몰아쳐도 수줍게 피어있는 하얀 민들레 꽃가루 하나를 마음에 담아본다. 물새바람 실어 그대 곁에.
소프라노 유은미입니다. 도니제티의 오페라 돈 파스퀄레 중 Quel caldo il cavaliere, 기사의 뜨거운 눈길 함께 느껴보시죠.
In mezzo al trapeze chi col ginocchio ed esse son vostro cavalier e tanto ella in che Sapor di paradiso, che cavaliere Riccardo, tutto d'amor condicio, giuro che ad oltre non volgeria il pensier. Son ch'io la vedo magica d'un guardo in tempo loco, son ch'io come si bruciano i cuori oriente fuoco. D'un breve sorrisetto conosco anch'io l'effetto di menzognera lagrima, d'un solo rancor. Conosco i mille modi de moro rose frodi, i becellari facili per adescare un cor. D'un breve sorrisetto conosco anch'io l'effetto, conosco, conosco, d'un subito rancor, son ch'io la vita magica per ispirare conosco l'effetto. Ah, sì, ah, sì, per ispirare amor. Modesta vicina, son pronta vivace, brillare mi piace, mi piace scherzar. Ah, ah, mi piace, mi piace scherzar. Modesta vivace, mi piace scherzar. Modesta vivace, mi piace scherzar. Mi piace, mi piace scherzar.